동덕여대 총학생회가 남녀공학 전환 반대 시위 과정에서 발생한 건물 점거와 락카칠 등 논란에 대해 자신들과 무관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러나 이를 두고 책임 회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일일 동덕여대 총학생회는 대학 측과의 면담 속기록을 인스타그램에 공개했습니다. 속기록에 따르면 총학생회는 건물 점거와 락카칠 등의 행위는 학생회 주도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총학생회 측은 본관과 백 주년 기념관 점거는 학우들이 자발적으로 행동한 것이며 총학생회가 지시한 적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총학생회는 특히 백 주년 기념관에서 발생한 취업박람회 기물 파손과 락카칠에 대해서도 관련 사실을 월요일에 업체 관계자에게 처음 들었다며 책임을 부인했습니다. 페인트칠과 락카칠 역시 학교에 와서 처음 본 일이라며 총학생회와 직접적인 관계가 없다고 재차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입장은 학내외에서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일부 학생들은 총학생회가 책임 회피를 위해 꼬리 자르기를 하고 있다고 비판하며 불만을 표출했습니다. 학교 측은 이번 시위로 발생한 피해액이 최대 오십사억 원에 이를 것으로 추산하고 있으며 이 중 삼억 삼천만 원은 취업박람회 기물 파손에 따른 손해배상 청구액으로 총학생회에 요구되었습니다. 총학생회는 이에 대해 삼억 삼천만 원을 낼 수 없다며 학교 측의 요구를 거부했습니다. 면담에서 총학생회는 어떻게 내느냐는 입장을 고수하며 해결책은 학교 측이 논의해보기를 바란다는 취지의 자세를 보였습니다. 총학생회가 복구 비용 부담에 선을 긋는 가운데 일부에서는 복구 비용이 재학생과 입학 예정자들에게 전가될 수 있다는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학생들 사이에서는 우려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한편 학교는 남녀공학 전환 논의를 잠정 중단하기로 결정했지만 향후 관련 논의가 재개될 경우 학생들과 협의를 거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건은 총학생회의 리더십과 학내 갈등 구조를 드러낸 동시에 시위 과정에서의 책임 소재를 두고 논란이 지속될 가능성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총학생회와 학교 측은 오는 이십오일 추가 면담을 통해 입장을 정리할 예정입니다.